공대생 분이 올려주셨어요. 역학적인 원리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인데 정강이로 부츠 텅을 눌러야 한다 라는 불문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런 질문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거는 정말 저도 어렸을 때 부츠 앞을 계속 눌러야 된다라고 배우긴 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아, 그게 아니구나를 이제 코치들이 알려준 게 아니라 내가 알아내서 이게 아니구나, 이거는 도움이 되지 않는구나를 알아낸 건데, 이거를 이제 역학을 배우신 분들은 애초에 알고 계셨겠죠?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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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은 네.
일단 저는 제가 이거와 연관돼서 아까 이제 뭐 저희한테 개인적인 질문을 한번 이제 생각해 보라고 해서 제가 그 인상 깊게 봤던 편이 김현태 선수의 렌탈 스키 렌탈 부츠 편이 있어요. 감자 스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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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거기에 이 현태 선수가 뭐라고 하냐면 제가 렌탈 부츠가 괜찮겠어? 스키는 그렇다 치고 그랬더니 제가 생각하는 게 있어서 한번 해보려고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전 그걸 보면서 아, 현태 선수가 이 생각을 하는 건 아닌가. 제가 제 개인적으로 무슨 생각을 했냐면 부츠는 앞으로 눌리는 게 아니라 옆만 지지해주면 된다. 근데 그죠.
맞아요.
그 생각을 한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아, 현태 선수가 그 생각을 한 건가? 그리고 결국 탄 다음에 그 말을 해요. 제 생각대로 됐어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 이제 돌고래 부츠를 생각해 보시면 그냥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열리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앞으로 지지하는 힘이 굉장히 약합니다. 근데 현태 선수가 그 부츠를 신고 레드를 렌탈 스키로 엄청 멋있게 내려가는데 결국은 무슨 얘기냐, 앞으로 누르는 힘을 쓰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옆으로 지지해주는 정도의 힘만 있으면 되고, 실제로 내 다리가 버텨내는 거고 부츠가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지, 이 부츠를 찍어 누르는 동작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예. 그리고 여러분들 제일 오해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스키 앞부분을 뭔가 팁 부분을 되게 휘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스키가 센터라는 부분을 만들어 놓고 바인딩이 위치한 이유는 이 위치를 눌렀을 때 스키의 앞과 뒤가 이 부분에 체중이 갔을 때 가장 효율적으로 힘이 전달되게 만들어 설계를 해놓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위에 체중이 가야 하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부츠의 앞을 누르게 되면 스키 앞부분만 쓰게 되고 앞부분이 과도하게 휘면서 저항을 너무 크게 만들죠.
맞아요.
그래서 느려지고, 느려진다는 게 의도한 느림이 아니라 느려지는 겁니다. 예, 그리고 불필요한 과도한 특정 부분의 휨 때문에 반발력도 불필요하게 세지고 저항 요소를 많이 만들어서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월드컵 선수들도 보면 절대 앞으로 찍어 누르는 동작은 전혀 없습니다. 좌우로 버티는 동작이고, 그래서 저희가 과거에 비해서 상하 운동이 아니라 좌우 운동이 필요하다고 하는 이유고, 그래서 저는 이 전경각이라는 것이 불필요하다가 아니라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뒤꿈치에 그냥 서져버리면 우리가 체중이 뒤꿈치로 가기 때문에 발바닥 중앙에 어떤 체중을 주기 위해서는 약간의 정경각이 필요한 거고, 그 정경각이 과도하면 그 내가 부츠를 앞으로 찍어 누르는 힘을 쓰면 뒷부분의 테일의 어떤 그립력을 잃게 되고, 그래서 skiing에 굉장히 좋지 않다. 네, 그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제가 뭐 아까 팔 자세와 연관해서 얘기하면 팔을 앞으로 드는 게 뭔가 좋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고, 그런 것처럼 약간 미신 같은 거죠. 부츠의 앞. 그래서 사실 예전에 스키 타신 분들은 다, 제가 이번에도 대학연맹 레벨 1을 진행하면서 대학연맹 친구들 들었는데, 정강이는 털이 빠지고 피멍이 들어야 잘 탄 거야 라는 얘기를 아직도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게 굉장한 미신이고 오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츠 텅을 누른다는 아니고 내가 잘 버티는데 그 외력이 너무 세서 무릎이 구부러질 때 이 힘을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게, 그래서 정강이가 닿는 거지 이걸 내가 이렇게 누르는 거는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제가 뭐 따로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전 같은 생각입니다. <laughs> 저도 네.
근데 저는 그게 궁금했어요. 제가 말하는 그거 맞죠?
네, 맞아요.
부츠, 돌핀 부츠.
네, 이 렌탈 부츠도 좌우는 버텨주거든요.
네. 버텨줘요. 그죠?
네.
이렇게 겹쳐 있으니까.
네, 좌우는 버텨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스키는 탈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으로 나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와, 제 생각이 맞았군요.
네. 스키 부츠의 앞을 아예 안 누르는 건 아니지만 그냥 걸쳐 있는 느낌?
아니지만 그렇죠. 걸쳐 있는 정도, 그렇죠.
네, 이 정도까지만 가져가고 오히려 이제 턴의 마무리에는 거의 부츠 뒤까지 빠져요.
맞아.
네, 종아리가 부츠에 눌리는 느낌이 날 때도 있을 정도로.
스키가 빠져나가면서.
네.
예.
그래서 앞을 세게 누르는 건 제 생각입니다. 이거 저 어디 가서 이제 이걸 항상 지금까지 여기서 한 이야기는 저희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스키에선 절대 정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
아직 최성호 대모님.
아, 예, 안 하셨구나. 예.
<laughs>
선생님 말씀하시고.
저는 이문진 위원장님이랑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부츠 텅을 인위적으로 누르는 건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좌우로 스키판이 세워졌을 때 회전을 하고 스키가 이렇게 휘잖아요. 그 휘는 게 나의 부츠에 이렇게 전달이 돼서 저를 밀어내려고 하겠죠.
맞아요.
그만큼 잘 대고만 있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휘어지는 것만큼만 잘 포지션을 잘 만들어서 대고만 있으면 압력이 정강이에 쌓이죠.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인 거지. 이거를 정말 막 찍어 눌러서 뭔가 한다라고 했을 때는요, 누르면은 스키는 플랫하게 되거나 아니면은 이 스키가 회전을 하는 게 아니라 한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바바바바박 멈추게 되는 현상이 많이
아, 맞아요, 맞아요.
털리죠. 네.
나타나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측면에 대한 부분이 먼저고, 회전을 하면서 이 판이 휘어지면서 나의 텅으로 올라오는 거를 내가 그만큼만 잘 킵해준다라는 생각만 가져주면은 뭐 딱 그 정도까지만. 그래서 막 엄청 푸시한다는 느낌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 얘기한 부츠 정견각이 퍼포먼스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도 방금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정견각이 없으면 저희는 이 스키의 생김새에 대한 구조적인 걸로 인해서 이 중심점의 위치가 굉장히 벗어나기 때문에 스키를 이 카빙 스키의 top control 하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경사면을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밑으로 가는 거를 계속 조향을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정견각은 필요하고, 어떻게 보면은 각자의 조금 뭐라 해야지?
맞습니다.
좀 더 이 팁 사용을 좀 더 잘할 거냐 안 할 거냐에 따라 어느 정도의 각도는 좀 표현이 좀 다르게 나오긴 할 것 같다고 좀 들어요. 근데 어쨌든 누르진 않고 눌리게 되는 현상에서 내가 그걸 어떻게 좀 잘 이용하면서 가느냐.
네.
근데 인위적인 푸시는 프레스 가압을 하려고 누르려고 하지는 않는다. 예.
저는 생각이 다 같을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제가 보는 그 최성호 대모님의 skiing도 앞을 누르고 있는 느낌 전혀 없거든요. 예.
맞죠.
그리고 앞을 강하게 누르는 분들의 특징이 삼각 무릎이 심하게 나와요.
그렇죠. 무릎이 꺾여 들어가게 되죠.
네, 무릎이 꺾여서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예. 예. 여기 뭐 추가적으로 뭐 flex에 대한 얘기도 좀 있는데, 그러니까 선수들이 flex가 높은 부츠를 신는 이유는 그만큼 고속에서 큰 힘이 작용을 하고 그 힘에 그 몸을 만들어서 버티지만 그걸 그 힘에서 받쳐주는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flex가 높은 거고요.
네.
근데 과거에 비해서 제가 알기로 월드컵 선수들의 flex도 약간 낮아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좀 낮아졌어요.
예, 낮아졌어요.
네.
왜냐하면 회전성이 좋아지면서 이렇게 앞으로 쓰는 힘이 줄고 좌우로 버티는 힘이 더 중요해지면서 뻗어서 버티는 힘을 쓰기 때문에 flex의 강도가 그렇게 민감하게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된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대체적으로 제가 알기로 전 세계 월드컵 선수들이나 우리 상급자들의 flex가 과거에 비해서는 오히려 좀 낮아지고 있는 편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유독 우리나라 상급자들이 좀 이렇게 좀 flex가 높은 부츠를 신는 경향이 있고, 그 얘기는 반대로 하면 약간 부츠를 좀 누르면서 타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뭐 과학적, 제가 뭐 과학자는 아니지만 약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미신 같은 건데, 너무 이제 오래 전달돼 오다 보니까 그렇게 지금 현재도 그렇게 배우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게 참 좀 아쉽습니다. 네.